안녕하세요. 베란다 다육언니입니다. 일요일 아침 어, 저희 베란다 어, 다육 아이들 한번 보여드리고 저희 베란다도 이제 한번 잠깐 지저분하지만은 대충 이렇게 해놓고 저는 지내요. 어, 직장 <laughs> 다니고 또 토요일 날은 어, 금요일 저녁이었구나. 금요일 저녁은 친정아빠 생신이라서 시골 또 갔다 와서 어저께 차가 조금 막혔지만은 어제 밤늦게 도착했어요. 그래서 아이들 또 이제 월요일 날은 또 비가 온다고 해서 어, 비도 또 맞출 생각이고요. 어, 이제 그늘막도 어느 정도 아이들 햇볕에 적응이 된 것 같아서 오늘 아침에는 걸이대를, 걸이대에 그늘막을 다 치워줬어요. 일단 제가 시골 가기 전에 일부 아이들은 조금 그늘막을 걷어 놓고 갔는데 뭐 굳이 이제 햇볕에 적응이 잘 되었는지 화상 입은 아이들이 없더라고요. 저희 베란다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아침에 또 빨래하고 저희 딸 잠옷이 저기 보이네요. 저는 이런 아이들도 틸란시아 먼지 먹는 아이들도 키우고 있어요. 얘네 키운 지도 꽤 오래됐거든요. 정말 이렇게 풍성하게 잘 자라주고 이제 공기 정화도 되고 먼지 먹는 아이라고 해서 지난 예전에 한 오, 육 년 전에 구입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자구도 되게 많이 나고 이런 틸란시아 종류도 키우고 얘도 지금 하나 하나이었는데 이렇게 또 많은 자구가 나고 이렇게 자구를 또 떼서 또 이렇게 키우고 뭐 다양한 종류도 키워요. 뭐 다육이만 딱 키우는 기보다는 이런 아이들도 키우고 얘네들은 어, 한 이, 삼 일에 한 번씩은 물을 듬뿍 줘야 돼요. 이렇게 잎이 마르거나 그러면 바로바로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아이도 키우고 이제 걸이대에 거의 다 나가 있고 그래서 저희 베란다는 지금 선반은 다 비어 있어요. 이쪽도 보시면 천천히 가야죠. 조금 어지럽더라고요. 제가 <laughs> 영상을 봐도 좀 많이 어지럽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루비 네크리스도 지금 조금 초록 색깔로 이제 많이 변했는데 얘는 걸이대에 하나 일부를 조금 내놔서 밖에서 좀 키우려고요. 햇볕을 봐야 좀 따글따글해지고 동글동글해진다고 해서 얘는 걸이대를 조금 자리를 하나 어떻게 마련해서 바깥에서 좀 키워 볼게요. 그래서 저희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여기 토분 아이로 인형을 제가 구, 구매를 했거든요. 제법 커요. 얘가 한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아이인데 어, 뭐 또 화분도 좋지만은 이런 장식품도 또 눈에 가더라고요. 그래서 어, 큰맘 먹고 하나 이렇게 세트를 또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가끔 영상 찍을 때 아이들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아이들 웃는 모습이 너무 귀엽고, 어, 교복 입은 모습이 너무 예뻐서 이렇게 하나 세트로 또 장만을 했습니다.
그리고 걸이대에 나가지 않고 이제 베란다에서 키울 수 있는 아이들도 이쪽에 많이 디피되어 있어요. 이는 하월시 아이들. 이런 아이들은, 어, 야로스? 야로스 이런 아이들은 걸이대 나가면 분명히 타고 색감도 이런 초록색을, 어, 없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딱 이 베란다 안에서 키우기에 적당한 식물인 것 같아요. 리프앤 샤리프도 정말, 음, 얘도 조그만 요만하게까지 해서 되게, 어, 상태가 안 좋았는데 이렇게 풍성해질 줄이야 뭐 저도 몰랐네요. 어, 얘도 키운 지는 아마 사 년, 오 년 됐는데 정말 한 몇 가닥 없는 아이였어요. 근데 이렇게 풍성해지고 이런 아이도 한번 키워보시면 여러분들도 되게 흥미로워요. 어, 리프앤 샤리프라고 한번 인터넷 검색에도 있더라고요. 물을 되게 좋아하고 그리고 예쁜 요런 하얀 꽃도 피워주고 되게 신비로운 아이예요. 저도, 어, 이 아이의 매력을 몰랐는데 최근 들어 이렇게 풍성해지는 거 보면서 이렇게 자구도 이렇게 뻗치면서 이렇게 풍성해지네요. 진짜 사, 십분의 일 크기밖에 안 됐던 아이가 이렇게 또 자라네요. 그리고 어제 시골에서 샀는, 어, 경희다육님한테서 배달 온, 어, 라디칸스, 제가 얘는 베란다에서 키워보려고 이렇게 제가 두 포트를 가져왔어요. 그리고 가끔씩 걸이대에 내놔서 좀 다지면서 저도 한번 풍성하게, 어, 한번 키워보겠습니다. 그리고 예, 지난번에 아이들, 어, 수정명품 다육에서, 어, 음, 이름 없이 좀 고가의 아이들을 좀 싸게 판매하셨을 때 제가, 어, 구매해서 지금 분갈이는 이렇게 다 해놨어요. 이런 식으로 얘도 하월시 아이도 여기도 있고요. 이 옵투샤는, 어, 제가 초창기, 어, 이런 초록 색감에 반했을 때 진짜 여기 머리 수가 몇 개 안 되는 아이를 이렇게 풍성하게 단지 뚜껑 작은 데다가 풍성하게 키웠고요. 이렇게 또, 또 옮겨 심어서 또 이렇게 풍성해지네요. 이런 루비랑 같이 키우니까 진짜 얘네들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게 엄마한테 드린다고 해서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예쁜 화분에 심겨져 있던 것도 제가 이번에 갖다 드렸더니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. 화분도 예쁘고 하니까 더 만족스러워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금기 있었던 그 수정명품 다육에서 샀는 아이들 지금 분갈이 다 해서 지금 뿌리가 어느 정도 이제 안정이 됐으면 이번 비도 한번 맞춰 보려고요. 그리고 예전에 아도니스 이 엄청 큰 아이 한 십칠 센티미터 가까이 다 있는 아이들, 자구 뿡뿡 많이 나왔던 아이들 지금 이렇게 다 잘 자라고 있네요. 얘도 아직은 뿌리가 없는 상태의 아이였기 때문에 조금 베란다에서 조금 더, 어, 키워서 이제 걸이대로 내놓거나, 어, 키핑장으로 일단 갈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. 그래서 지금 이 아이도 워낙 대품이기 때문에 자구가 정말 많아요. 그래서 얘들 조금 더 보다가 이제, 어, 키핑장이나 데려다 놓겠습니다. 그리고 예, 이 아이 여러분들 아세요? 에셀리아나? 이 꽃이 뭐 벌레를 먹는 꽃이라고 하는데, 어, 자구 번식도 되게 잘한다고 그 유튜브님 한 분이 좀 알려주셔서 제가 이 아이들을, 어, 이렇게 구매를 해서 지금 한 몇 달째 키우고 있어요. 그 이제 봄이 되니까 또 점점 점점 이렇게, 어, 자구수를 많이 늘리는 것 같아요. 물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얘도 이끼와 이렇게 더불어 사는 식물인데, 어, 야생화 종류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런 다육이도 많이 키우지만은 이렇게 새로운 아이들도 한번 관심이 가면 또 구매를 한답니다. 그리고 짜잔, 그때 돌기 마리아 엄청 제가 여러분들께 자랑했던 돌기 마리아 이렇게 화분에 심었어요. 그래서 이런 자구가 나니까 지금 잎장도 하나 더 하엽이, 아, 지는 모습이 딱 보여지네요. 저희 베란다에서 지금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한 한 달 전에 샀던 아이, 이 두들레 아이거든요. 어, 근데 지금 얘도 뿌리가 없는 아이예요. 그래서 일단 어느 정도 이 여름은 여기서 보내야 될 것 같아요. 이를 구매를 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게 됐네요. 어, 그리고 베란다 여기 이제 걸이대 아이들 그늘막을 다 이제 걷었거든요. 어, 화상도 이제는 입지 않을 것 같아요. 한번 보시고, 여기가 일걸이대 아이들 이제 걸이대에서 이제 처음 보여지네요. 근데 여기는 손길이 많이 가지 않아서, 음, 제가 뭐 그렇게 미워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막 키우는 아이들, 어, 그리고 뭐 창아이들도 있어요. 오늘 이제 화상 오늘 정도만 잘 견딘다면 이제 그늘막은 없이 이 아이들을, 어, 초여름까지는 이 상태로 키우려고 합니다. 여기 아이들이 일걸이대 아이들이에요. 백어 연도 지금 엄청 큰 아이고요. 어, 여기 로라도 여기 있고, 여기도 묵은둥이 석연아, 얘도 많이 웃자랐던, 동양에서 아파트에 살 때 엄청 웃자라서 제가, 음, 잘라서 이제 적심을 해갖고 다시 또 심고 심고 이런 식으로 해서 또 키우고 있는 아이예요. 아, 오늘 햇볕이 그래도 여전히 좀 따가운데 그래도 그늘막으로 아이들이 햇볕 적응을 잘 했으리라 저는 생각하고 오늘 그늘막은 안 쳐주려고요. 이렇게 해서 아이들 햇빛 보약 먹고 내일 비는 이제 맞춰주려고 또 준비하고 있답니다. 자, 보시고, 어, 돌기마리아 금이 진짜 정말 크네요. 어, 자구도 많이 생산해서 정말 잘 구매한 것 같아요.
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걸이대 말고도 베란다에서도 이렇게 아이들, 음, 하월시 아이들, 햇볕 보지 않아도 잘 크는 아이들을 이렇게 키우고 있는 모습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었어요. 그리고 바깥의 아이들도 한번은 보여드려야겠죠. 어, 저는 이렇게 방충망을, 어, 이십 층에, 이십일 층이라도 파리 모기들이 많아서 꼭 방충망은 닫아줘요. 저쪽에 보시면 그늘막 다 치웠어요. 여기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그늘막 다 치우고, 햇볕을 오늘 잘 적응했으니까 화상 안 입을 거라 저는 믿-, 믿어요. 그리고 여전히 아이들, 음, 크는 모습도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고, 저기까지 걸이대 일 걸이대에 이 걸이대 이렇게 아이들 잘 크고 있죠. 어, 지금 햇볕을 받으니까 아이들 모습이 더 예쁘네요. 쭉 보시고, 지금은 뭐 예전에 화상 입었던 아이가 얘예요. 이 프레토리아. 근데 워낙 이제 많이 속잎장이 많이 나와서 이제 그런 뭐 화상을 봤다고 못 느낄 정도로 지금은 네, 속잎장이 많이 나왔네요. 쭉 보세요. 보시고, 어, 지금이 이제 여름이 되면 더 뜨거워지기 때문에 그때는, 어, 덮개를 꼭 해줘야 될 시기가 또 다가오니까 지금이 햇볕을 아이들이 많이 볼 수 있는 시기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그늘막을 조금 걷어주시고 아이들을 잘 돌보길 바랍니다. 어, 지금 또 영상 찍고 또 키핑장으로 가려고요. 어, 저희 아이들 예쁘죠? 어, 지금 화상 그래도 많이 원래는 안 입어서 너무 다행이에요. 어, 쭉 보시고, 어, 여기 베란다에도 이렇게 아이들 잘 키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뜨거워지면 저기 이제 선풍기도 돌려줄 거예요. 타이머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저는, 어, 다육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오늘 영상이 좀 길었지만은, 어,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